제로지 주주 여러분, 오늘 1810원까지 시원하게 쏘는 거 보고 드디어 제로지 날아간다 하고 환호하셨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1800원대 통곡의 벽 맞고 쭉 밀려서 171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야! 이거 눌림목이다! 지금 안 타면 2,000원 갈 때 구경만 한다. 지금 풀매수 가자! 하고 흥분해서 추격 매수 버튼 누르려고 하시나요? 제발 멈추세요. 지금 제로지는 추세 전환이 아니라 개미 유혹 구간일 수 있습니다. 오랜 하락 끝에 거래량이 터진 건 반갑지만 바로 머리 위에 400일 이동평균선 1807원이라는 거대한 하락의 천장이 떡하니 버티고 있거든요. 아무 기준 없이 지금 1,700원대에 덥석 물었다가 1,507원 생명선이 깨지면 수익은커녕 고점에 물려 다시 1,100원대에 지하실 구경하러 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딱 1분, 여러분이 이 폭등장에서 진짜 수익을 확정 지을지 결정할 운명의 가격을 공개합니다. 현재 가격 1,710원. 단기적으로는 200일 이동 평균선 1,507원 위로 올라타며 판을 뒤집으려 하고 있지만 사실은 강력한 저항에 막힌 위험한 힘겨루기 구간입니다. 1,810원 돌파는 희망이 아니라 종가가 결정합니다. 지금 1,710원에 샀는데 1,810원에서 또 윗꼬리 달고 밀리면 그게 바로 세력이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고 나가는 분배의 신호입니다. 확실하게 1,810원을 뚫고 버티는 진짜 수급을 실시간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그걸 제가 잡아드립니다. 1,507원 붕괴는 조정이 아니라 재앙의 시작입니다. 지지선인 1,507원이 깨지면 아래에 잡아줄 매수세가 없습니다. 대응 없이 존버하다가는 상승분 다 반납하고 계좌가 다시 파랗게 질리는 거 순식간입니다. 결론입니다. 제로지 1,810원 천장을 따느냐 1,507원 바닥이 무너지느냐의 싸움입니다. 이 짧은 구간에서 여러분의 계좌 운명이 결정됩니다. 혼자서 희망회로 돌리다가 한순간의 변동성에 전 재산을 날리고 싶으신가요? 지금 제로지 평단가가 얼마이신가요? 1,800원 꼭대기에 물려 불안하신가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타고 싶은데 정확한 손절가를 모르시겠나요? 010-5532-4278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제로지라고 적고 옆에 본인의 평단가를 꼭 적어주세요. 2,000원 돌파 목표가 시나리오와 1,507원 이탈 시 긴급 대응 전략표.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선착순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암호화폐 시장을 10년 넘게 지켜봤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끝까지 보시면 정말 좋은 정보 가져가실 거예요. 흔히 오는 기회 아닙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사전 판매 가격 0.001달러에서 시작해서 2025년 말 예상가 0.032달러 계산기 두드려봤어요. 3100% 수익률이에요. 100만 원 넣으면 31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1000만 원이면 3억 1000만 원이죠. 그게 어디 그렇게 쉽게 되겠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근데 이건 그냥 막연한 기대가 아니에요. 냉정한 데이터와 시장 분석에 기반한 전망이거든요. 더 미친 건 장기 전망이에요. 2030년까지 0.20달러 도달 예상, 초기 투자자 기준으로 12,000% 이상 수익률이라는 거죠. 100만 원이 1억 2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비트코인 초창기 투자자들, 이더리움 초기 투자자들 생각해 보세요. 그들도 처음에 설마 했어요. 왜 이 코인이 다른가요? 첫째, multi-chain 기술이에요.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interchain 기술이죠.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블록체인 간 단절이거든요. 이걸 해결하는 거예요. 이더리움은 이더리움끼리, 솔라나는 솔라나끼리만 거래가 가능했어요. 이 코인은 그 벽을 허물어요. 모든 블록체인을 하나로 연결하는 거죠. 둘째, 고수익 staking이에요. 코인 사서 그냥 들고만 있어도 이자가 쌓여요. 은행 예금이 연 2에서 3%일 때 이건 비교 불가 수준의 이자율을 제공하죠. 복리로 계산하면 몇 년만 지나도 원금이 몇 배가 돼요. 셋째, 기술력이에요. 빠른 처리 속도, 저렴한 수수료, 높은 확장성. 이더리움은 느리고 수수료가 비싸요. 근데 코인은 그 문제를 다 해결했어요. 그래도 위험하지 않나요? 물론 위험은 있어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은행에 돈 넣어둬서 부자 된 사람 봤어요? 월급만 받아서 집 산 사람 봤어요? 안전만 추구하다가 기회를 놓친 사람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아요. 제 친구는 2017년에 비트코인이 2천만 원일 때 위험하다고 안 샀어요. 지금 머리를 쥐어뜯고 있죠. 핵심은 타이밍이에요. 이 코인은 아직 mainnet의 초기 단계거나 일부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만 거래되고 있어요. 즉, 아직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다는 뜻이죠. 주요 거래소 상장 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면 그때는 이미 늦어요. 가격이 몇 배는 뛰어 있을 테니까요. 메이저 거래소 상장만 돼도 평균적으로 가격이 300에서 500% 상승해요. 심한 경우는 1000% 넘게 뛰는 것도 봤어요. 근데 지금은 그 전이란 말이에요. 비트코인이 100원일 때 위험해라고 했던 사람들 지금 뭐라고 할까요? 도지코인이 장난코인이라고 비웃던 사람들은요. 이건 단순한 투기가 아니에요. Lockup 전략이 탄탄해요. 갑자기 코인이 쏟아져 나와서 가격이 폭락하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생태계 확장도 진행 중이고요. 다양한 dApp과 프로젝트들이 이미 파트너십을 맺고 있거든요. 실제 사용처가 있다는 거죠. 그냥 투기용이 아니라 실물 경제와 연결된다는 겁니다. NFT marketplace, 게임 플랫폼, 결제 시스템까지 다 연동되고 상장 직후엔 변동성이 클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기회예요. 상장 첫날 30분 만에 수십 배 급등하는 코인들 뉴스에서 봤을 거예요. 어떤 코인은 상장 후 7일간 평균 34.5% 상승했다는 데이터도 있어요. 진짜 부자들은 남들이 무서워할 때 사요. 남들이 환호할 때 팔고요. 워렌 버핏이 뭐라고 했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져라. 지금이 바로 그때예요.
아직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니까요. 제가 아는 한 투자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뉴스에 나올 때 사면 의미 있다고. 뉴스 나오기 전에 사야 진짜 돈을 번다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아직 상장 전인 코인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문자 드리면 사놓기만 해도 심하게는 1000%까지 오를 수 있는 코인 기밀 종목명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5532-4278번으로 성공이라고 써주세요. 그럼 제가 해당 코인의 정보 선착순 100분에게만 100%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